안녕하세요, 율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홈케어로 고무팩 바르는 분들도 많잖아요. 여러분들이 쉽게 바를 수 있고 잘 발리는 고무팩을 한번 같이 뽑아보도록 하려고 해요. 협찬이 아니고 내돈내산으로 이렇게 다 주문을 했거든요. 에스테틱 전용 고무팩이 더 좋은 게 많을 수는 있지만 일단은 여러분들이 좀 쉽게 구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쿠팡이나 네이버 위주로 주문을 한 10개 정도 했고요. 협찬이 아니고 내돈내산으로 이렇게 주문을 했기 때문에 좀 더 솔직하게 이 팩이 어떻다 저 팩이 어떻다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같이 한번 발라볼까요? 자, 여기 이렇게 팩을 준비해봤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발라볼 팩은 메디플라워의 쿨팩이에요. 그래서 똑같이 양을 한 컵씩 떠가지고 물량도 똑같이 해가지고 여기 팔에다가 다 발라보도록 할게요. 한 컵 하면 근데 많이 남긴 하겠는데 일단 하고 물은 반 컵 정도만 넣을게요. 이건 되게 일단 가루가 막 날리지도 않고 좀 잘 녹아요. 빨리 녹아요. 이렇게 했을 때 물에 엄청 빨리 녹고 알갱이도 빨리 개지는 것 같아요. 빨리 다 개고 질감을 보여드릴게요. 다 개졌는데 이런 느낌? 매끈하고 좀 알갱이들이 빨리 없어지는 그런 고무팩입니다. 근데 이 팩은 제가 학생들한테 좋다고 많이 추천했긴 했었어요. 자격증용으로. 한번 팔에 발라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런 식으로 한번 발라서 다 발라볼게요. 발리는 것도 매끈하게 발려요. 되게 잘 펴지고 알갱이는 하나도 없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이 팩. 마네킹에 발랐을 때도 되게 이렇게 똑같이 잘 펴지고 예쁘게 발린 느낌? 좀 못 발라도 좀 잘해 보이는 느낌? 그런 느낌이 있어요. 바로 다음 거 한번 발라볼게요. 그 다음은 메디플라워 콜라겐 팩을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똑같이 한 컵. 얘도 쿨이랑 똑같이 되게 알갱이가 빨리 개지고 쿨보다는 조금 덜 매끄럽긴 한데 그래도 비슷하게 매끄러운 것 같아요. 뭔가 질감이. 그리고 알갱이가 벌써 다 개졌어요. 이런 느낌. 그래서 이번에도 여기 밑에다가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쿨이랑 콜라겐 지금 발린 상태고 이번에는 퀸즈의 쿨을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얘는 좀 무거운 느낌이 들어요. 약간 팔 아픈 느낌? 저을 때 좀 팔 아픈? 뻑뻑하다 해야 되나? 뻑뻑한 느낌? 물을 많이 먹어요, 얘가. 아까 메디플라워 했을 때보다 물량을 조금 더 넣은 것 같은데 그래도 아까 걔보다 좀 되직한 느낌? 일단 얘도 똑같이 한번 발라볼게요, 팔에. 뭔가 보기에도 플라워랑 콜라겐은 좀 매끈한 느낌인데 이거 뭐야, 퀸즈는 좀 예쁘게 안 발리는 느낌이 있어요. 그 다음은 퀸즈 콜라겐을 발라보도록 할게요. 아! <laughs> 얘가 일단 어떡하죠? 메디플라워가 떼져가지고 일단 여기에 붙여놓겠습니다. 콜라겐도 떼서 놔두고 얘는 굳을 때까지 놔둘게요. 얘도 역시 물을 많이 먹어요. 근데 향기는 되게 좋다. 이것도 질감이 퀸즈 쿨이랑 비슷하게 좀 뻑뻑하고 알갱이가 메디플라워보다는 좀 덜 빨리 개지는 느낌이에요. 되직한 느낌? 무거운 느낌. 이것도 한번 팔에 발라볼게요. 확실히 무게감도 좀 틀려요. 얘가 무겁다 해야 되나? 그래서 좀 두껍게 바르면 얘네는 흘러내릴 확률이 많겠죠. 그 다음은 린제이 쿨 티트리 한번 발라볼게요. 얘도 나름 부드러운 것 같아요. 이것도 메디플라워처럼까지는 아니지만 근데 알갱이가 잘 안 개지는? 얘는 그리고 이렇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뭔가 알갱이들이 들어있어요, 팩에. 냄새는 민트 냄새? 팔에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이제 얘는 굳었으니까 떼서 앞에 놔둘게요. 확실히 얘가 잔여물이, 아이고, 아이고. 퀸즈 쿨이 확실히 잔여물이 조금 남는 것 같아요. 테두리에. 똑같이 아까 발랐었는데 얘는 아직 덜 굳었으니까. 그 다음은 린제이 허브 라벤더 발라볼게요. 얘도 똑같이 알갱이가 있더라고요. 얘도 물을 좀 많이 먹는 것 같아요. 부드럽진 않은 느낌? 아까 처음에 메디플라워 게 너무 묽었어서 이것들이 지금 다 되직하게 느껴져요.
풀 티트리에 비해서는 조금 입자가 느껴지는 느낌? 이게 약간 퀸즈 콜라겐. 그 다음은 비비씨 비타민 팩 한번 발라볼게요. 이거는 저희 학원에서 학생들이 제일 애용하고 있는 팩이에요. 그만큼 좀 잘 발리는 팩? 이거는 입자부터 뭔가 곱다는 게 느껴지거든요. 물은 조금 먹는 편인 것 같은데. 민둥이한테 발랐을 때도 발리는 순간부터 뭔가 윤기가 나가지고 다들 이거 좀 괜찮다 하셨었어요. 알갱이도 빨리 개지고 약간 메디플라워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뭔가 발릴 때부터 윤기가 얘는 달라요. 진짜 매끈하게 펴지고 딱히 막 무겁게 발리지도 않고 잘 발라 보이는 느낌? 그 다음은 비비씨 차콜 발라볼게요. 이것도 되게 물에 잘 녹아요. 바로 녹아요, 얘는. 비비씨 비타민보다 더 빨리 녹는 느낌? 별로 젖지도 않았는데 벌써 그냥 자기네들끼리 다 개졌어 벌써. 얘도 그냥 보기만, 그냥 이렇게 볼 때 윤기가 엄청 반짝반짝거려요. 발랐을 때도 비타민이랑 똑같이 윤기가 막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이거 두 개 말랐으니까 한번 떼볼게요. 근데 이것도 잔여물이 대박 많이 남았어. 린제이 쿨 티트리 허브 라벤더. 그리고 비비씨는 매끈하게 발리긴 하는데 이만큼 흘러내려요. 그래서 무겁게 바르면 엄청 흘러내릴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안나홀츠의 콜라겐 마스크팩. 얘도 근데 질감이 뻑뻑하진 않은 것 같아요. 입자가 무겁긴 한데 뭔가 잘 개지는 느낌? 알갱이가 빨리 펴져요. 색깔이 사실 자격증용에 딱 안성맞춤인 하얀색이라서 근데 아까 것들보다는 좀 되직한 느낌? 또 이거는 물을 조금 더 넣으면 괜찮을 것 같아. 그러니까 <laughs> 비비씨 이만큼 흘러내려요. 그 다음 아모르 쿨 발라볼게요.
얘는 알갱이가 잘 안 개져요. 그리고 뻑뻑해요, 엄청. 뭔가 물이랑 좀 따로 따로 노는 느낌이 들다가 개지긴 한데 물을 많이 넣어도 그렇게 묽어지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다른 것보다 물을 엄청 넣었거든요. 좀 뻑뻑한 느낌? 뭔가 입자도 눈에 잘 보이는 것 같고 발랐을 때 예쁘게 발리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젤리 제형이라 해야 되나? 이 굳은 것들 다 떼볼게요. 그리고 이게 비비씨 쿨. 이제 마지막 아모르 쿨까지 떼볼게요. 이렇게 다 떼서 나열을 해봤는데 일단 눈에 제일 매끈해 보이는 거는 비비씨 비타민이랑 차콜. 이게 제일 매끈해요. 예쁘게 발리고, 그리고 메디플라워 쿨이랑 콜라겐. 나머지는 솔직히 뭐 예쁘게 발리고 이런 건 모르겠고 잘 바르면 뭐 하여튼 좀 못 발라도 예쁘게 발릴 것 같은 팩들은 비비씨랑 메디플라워. 그중에서 베스트를 꼽자면 진짜 나는 고무팩 죽어도 못 바르겠다, 아무리 연습해도 연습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비비씨 비타민이랑 차콜 추천드리고, 나는 좀 괜찮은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메디플라워 쿨이나 콜라겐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나머지는 뭐 그냥 그렇다. 그리고 피부 국가 자격증에서는 좀 깨끗해 보여야 점수를 잘 받는데, 그렇다고 해서 고무팩 색깔 달라, 뭐 검은내, 뭐 아니다, 뭐 분홍색이라 해서 감점이고 이런 건 없거든요. 근데 흰색들 중에서 메디플라워 콜라겐, 퀸즈 콜라겐, 안나홀츠 콜라겐 중에서는 메디플라워 콜라겐이 제일 낫겠죠. 특히나 좀 테두리가 많이 굳어있는 게 퀸즈랑 린제이 제품이 테두리가 특히 좀 이렇게 하얗게 굳어있어요. 나머지는 그냥저냥 뭐 괜찮은 것 같은데, 네, 그렇다는 거. 결론적으로 자격증용 추천 베스트 1은 메디플라워 아니면 비비씨, 이거 둘 중에 아무거나 쓰셔도 될 것 같고, 홈케어 베스트 1은 솔직히 뭐 예쁘게 발리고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성분만 좋으면 될 것 같아서 성분만 제가 봤거든요. 근데 다른 제품들은 다 뭐 향료라든지 뭐 알레르기 유발 성분들이 다 들어있었는데 린제이 제품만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홈케어로는 린제이 추천드려요. 그리고 제가 원래는 메디플라워 집에서 썼었거든요. 근데 뭔가 진정은 잘 되는데 얼굴이 좀 간지러운 느낌이 많이 있었어요. 이번에 린제이를 쓰고 나서 진정도 잘 되고 간지러움도 없고 그래서 홈케어로는 린제이 제품 정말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고무팩을 한번 다 발라보고 솔직한 평가를 해봤는데 정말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이었고 뭐 다른 분들이 느끼실 때는 다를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 그냥 얘네들이 매끈하게 발리고 학생들이 발랐을 때도 좀 잘 쓰고 있는 팩들 위주로 추천드렸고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댓글로 답해드릴게요. 협찬이 아니라 내돈내산으로 진행한 거라서 좀 더 솔직하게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렸던 것 같아요. 여기까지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